안녕하세요. 제비꽃 팀장입니다. 사랑의 타파웨어 제비꽃 팀장 또 만나서 반가워요, 여러분. 제가 오늘은 2022년도에 새로 탄생한 김치통을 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소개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자, 새로 바뀌었는데 뭐 타파 아시는 분들은 뭐 바뀐 게 뭐가 있어 그렇게 얘기하시겠지만 그래도 우리 눈에는 조금 바뀌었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22년도 똑똑한 타파웨어 김치 키퍼가 시그니처 김치 키퍼로 재탄생했습니다. 어떠신가요? 자, 왜 어떻게 바뀌었냐면 새로운 기능 윈도우 실, 이 실이 바뀌었어요. 여기 약간 창이 있어서 이 안에 김치나 알타리나 담았을 때 뚜껑을 닫아서 열어보지 않아도 안에 있는 내용물을 다 확인할 수 있답니다. 김치가 들어있는지, 알타리가 들어있는지, 뭐 파김치가 들어있는지 이래저래 여기 실이 안에가 내용물이 있는 창이랍니다, 이게. 그래서 뚜껑을 일일이 안 열어봐도 내가 뭘 넣는지 확인이 금방금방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뭐냐, 김치 용기 강력한 기능. 우리가 이게 김치통도 그렇지만 이 실에 비밀이 있다고 그래요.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 한 번씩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닫았을 때 여기 일반 김치통 뚜껑 딱딱딱딱 닫는 그런 김치통은 안에 실이 백킹이 고무 바킹이 들어있어서 위생적으로 엄청 안 좋아요. 그거는 우리 화장실 변기보다 더 더럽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고객들이 몇 년 쓰고 나면 냄새나 지저분해, 곰팡이 슬었어, 센터에 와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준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권장하는 게 여기다가 김치를 넣어서 드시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맛있는 김치, 아삭아삭한 김치, 또 알타리도 마찬가지예요. 오돌오돌한 알타리무 끝까지 다 드실 수 있답니다. 자, 사이즈는 골고루 있어요. 요즘에 뚜껑형도 있고 또 스탠드 문을 열 수 있는 그런 냉장고, 김치 냉장고가 많이 나왔잖아요. 자, 뚜껑 여는 거는 큰 사이즈들이 많이 들어가고 스탠드는 이렇게 나지막한 얘네들, 요런 애들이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요즘에 엄마들이 연세 조금 있고 한 50, 60대 되면 이 다 여기 손목에 관절이 와요. 그래서 이렇게 큰 김치통 원하지 않고 이렇게 낮은 것들 많이 원하시더라고요. 사이즈는 그 집집마다 냉장고 사이즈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만 요 사이즈 제대로만 해주시면 우리가 상담도 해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냉장고에 들어갈 수 있게끔 김치를 저기 뭐야 소개해 줄 수 있답니다. 아우, 말이 조금 더듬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modular, 이거 modular는 뭐냐면 요것도 이렇게 큰 김치통에 넣었던 거를 여기다 조금 조금씩 소분해서 우리가 먹기도 하고 또 아들네 딸네 이렇게 조금씩 나눠서 가져갈 때 너무 용이하게 쓰고요. 특히 여름에 이거는 365일 다 많이 쓰는 김치통이랍니다. 여름에는 열무김치, 알타리 김치, 뭐 파김치, 갓김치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통이에요. 그리고 요거 작은 애들도 마찬가지예요. 요즘에 포장 마트 가면 포장김치 파시잖아요. 그 포장김치 사가지고 와서 그대로 보관하지 마시고 우리 이 modular 이런 김치통에다가 보관을 하면 정말 끝까지 요즘에 김치가 비싸더라고요. 근데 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다 드시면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요게 뭐냐면 21가지 사이즈예요. 요거는 11가지. 우리가 이거 보고 modular 김치통이라고 그러고, 아니다. 키퍼 김치통. 요거는 modular. 그래갖고 요거 키퍼는 11가지. 그리고 요거 modular는 10가지 해가지고 총 21가지 사이즈입니다. 구색은 내 냉장고에 어떤 사이즈가 들어가냐 맞춰서 주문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손잡이가 있어서 우리가 적재할 때 너무 좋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동할 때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이번 달에 행사가 뭐냐, modular도 1+1, 키퍼도 1+1, 하나 가격에 두 가지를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건데요. 여기에 멤버 등록을 하시게 되면 거기서 또 DC, 10% DC 해가지고 엄청 싸지 않아요? 이거는 진짜 반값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. 이렇게 1+1 했을 때 한번 구매도 해보시고 써보세요. 일반 김치통보다 저희 타파 김치통 너무 좋아요. 제가 타파를 이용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한번 써본 사람들은 여기 매력이 꽂혀요. 그리고 이렇게 큰 사이즈들은 꼭 김치뿐만 아니라 우리가 잡곡통으로 써도 너무 좋답니다. 저장통으로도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는 또 21가지 사이즈가 있지만 또 소재도 너무 안전한 소재예요. 그래서 이거는 고객님들한테 진짜 적극적으로 집에 기존에 쓰고 있는 김치통, 그 김치 냉장고 사시고 오면은 그 안에 딸려오는 김치통 다 그거 빼버리고 타파웨어로 한번 바꿔보시는 거 어떨까요? 정말 한번 써보시는 걸 권장합니다. 여러분, 저 타파웨어 사랑해요. 타파웨어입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